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좀 다른 얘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페이지를 좀 올려놨는데요. 창원개미TV 혹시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그래서 구독자가 17만 명인데 이거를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근데 여기서 뭐 우리가 뭐 장점, 단점 다 있겠지만은 배워야 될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같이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이런 좋은, 저는 좋은 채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좋은 채널을 어떻게 하면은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물론 저도 관련해서 올리겠지만은 이왕 이미 올려놓은 정보들에 대해서 우리가 활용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그런 영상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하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일단은 제가 이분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제가 이분에 대한 뭐 비평이나 이런 거는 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리신 내용들을 보시면은, 자, 이게 동영상 보시면은 동영상이 엄청 많아요. 한 600개 넘을 겁니다. 그런데 자, 여기서 이제 보셔야 될 것들은, 지금 제 채널에 계신 분들은 보통 그 직장인 분들이나 뭐 전업 투자분들이 거의 없으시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런 내용들 중에서 그 전업 투자에 관련된 내용들보다는 기본적인 내용들을 좀 보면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분을, 이 창원개미 TV를 봄으로써 제가 느낀 점도 좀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주식하려면은 부지런해야 됩니다. 제가 이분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지만은 항상 되게 일찍 일어나셔서 이거를 좀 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주식을 어떤 종목 추천해요? 어떻게 하면 그런 종목 찾을 수 있어요? 하는데 다 봐야 돼요. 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2200개 종목 다 봐야 돼요. 그게 안 되더라도 뭐 검색, 필터링 정도 해가지고 한 400개 걸른 다음에 400개 차트 다 봐야 됩니다. 저는 이게 꼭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부지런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좀 배울 점이라 생각이 들고요. 또 하나는 단타랑 중장기를 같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올리는 것들 중에서 중장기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
저 이렇게 봅니다. 여기 보시면은 좋은 내용도 참 많아요. 참 많아서 특히 여기 밑에 그 초보자 필수 코스 있죠. 자, 이거 보시면은 재밌는 것들이 자극적인 것들 뭐 이런 거죠. 이런 것들은 조회수가 많았는데 기본적인 내용들 같은 경우에 조회수가 없어요. 이게 뭔 말이냐면 실질적으로 저도 강조드리지만은 이런 기본적인 내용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런 기본적인 내용을 무시하고 뭔가 자극적인 것들을 쫓다 보면은 무조건 무너지게, 그 심리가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기본에 중시하고 자극적인 것을 찾지 말자, 이겁니다. 그래서 여기 내용에 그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특히 여기 말고도, 자, 이분은 여기 보시면 실전투자대회 뭐 3위 입상했다고 하시잖아요. 이 3위를 하려면은 직장인들이 못해요. 이 3위를 죽었다 깨어나도 못합니다. 직장인이 이 실전투자대회 3위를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그러니까 본인의 수준에 맞게, 본인의 방식에, 본인의 현재 처한 환경에 맞게 매매 방법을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분은 단타도 하는 뿐만 아니라 제가 잘 모르지만 아마 중장기 투자도 분명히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봤을 때 네 번째로는 본인이 맞는, 본인이 처한 환경에 맞게 매매 방법을 공부하자. 여기 보시면은 중장기적인 내용들도 꽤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조건 검색을 본다거나 이 바닥 매수를 한다거나 예상 체결을 한다거나 이런 것들은 좀 보시면은 도움이 되십니다. 이런 거 좀 보시고요. 실질적으로 이 조급한 비중 조절 이런 게 정말 중요한 것들이에요. 이게 초보자 필수가 아니라 전문가가 돼도 못하는 것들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서 잘 자기 것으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동영상에서 이런 거 있죠. 자, 간단하고 강력한 HTS 세팅. 자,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MTS 핸드폰으로 하시는 거 있죠. 핸드폰 자, 무슨 말이냐면 이게 옛날에는 핸드폰으로 못했어요. 근데 핸드폰으로 이제 스마트폰으로, 죄송합니다. 스마트폰으로만 매매를 하게 되면은 이게 늘지가 않아요. 제가 확실히 제가 단언코 말씀드리지만은 스마트폰으로만 매매하시면은 절대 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의 올린 HTS 보고 한다? 그 남의 거 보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꼭 반드시 HTS로 분석을 하십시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이거 몇 개, 이전에도 몇 개 올라왔거든요. 여기 보면은 HTS 세팅 있죠. 이런 것도 보시고, 내가 이걸 HTS로 직장 다니면서 매매 못 하잖아요. 누가 어떻게 눈치 보여서 어떻게 해요. 근데 핸드폰으로 하시지만 그래도 집에 와서는 꼭 HTS로 확인하는 버릇을 갖자. 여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좀 내려보면은 여기에 이 영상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본인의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본인의 기준을 세우고 거기에 대한 고찰을 합니다. 뭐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주식을 좀 많이 해보고 당하신 분들은 본인에 대한 기준을 세우고 그게 실패했던 성공을 했던 거기에 대한 고찰을 합니다. 근데 저도 물론 제가 스스로 혼자 매매하고 고찰을 하긴 하지만은 이 유튜브를 통해서 좀 더 실행에 옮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그 다음 말씀드린 거는 본인의 기준을 세우고 고찰하자. 6가지입니다. 제가 여기 말씀드리면 이렇고요. 자, 여기 제가 뭐 이걸로 홍보하려고 이러는 게 아니라 여기 내용들 보면은 되게 좋은 내용들이 많습니다. 물론 여기서 본인의 성격상 맞춰서 이걸 보셔야겠지만은 뭐 그런 것들이 꼭 반드시 보셔야 되고, 가장 큰 차이는, 자, 여기에 지금 하나 더 보시면은 4-1로 그 유튜버를 참고할 때 이걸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튜버를 참고할 때 그 매매 금액을 꼭 봐라. 왜냐면 뭐 그 유튜버에 대해서 신뢰하지 말라 이런 얘기가 아니라, 예를 들면은 이 유튜버는 5억 갖고 하는데 단타를 2천만 원 갖다 쳐요. 그러면은 이 심리적인 부담감 자체가 틀리단 말이에요. 근데 내 전재산은 2천만 원인데 2천만 원 갖다 단타를 똑같이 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유튜버를 참조할 때 매매 금액을 꼭 보신 다음에 거기에 준하는, 예를 들면 내가 그 유튜버가 1억 갖다 하는데 2천만 원에 단타를 친다 하면은 내가 1,000만 원을 갖고 있으면 200만 원 갖다 단타를 치셔야 돼요. 그래야 그 유튜버가 하는 말이 현실성 있게 받아들여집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뭐 그냥 뭐 풀매수로 해가지고 그냥 참조해가지고 유튜버 따라하면은 골로 가요. 골로 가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이 내용 있죠. 요 내용 참조하셔가지고 저도 물론 교육 영상 올릴 테지만 뭐 그 전까지는 뭐 여기 영상 창원개미TV 영상 좀 보신 다음에 좀 같이 뭐 이해하시고 궁금한 거 좀 물어보고 이런 선순환의 그런 좀 발전적인 그런 채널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래서 참조를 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요거예요. 6가지 꼭 참조하셔서 투자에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